할렐루야. 11월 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나사렛 아침 묵상에 참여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욥기서 21장 1절 말씀부터 16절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니라. 나의 원망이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냐? 내 마음이 어찌 조급하지 아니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보며 놀라리라. 손으로 입을 가리리라. 내가 기억하기만 하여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그들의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수소는 새끼를 베고 그들의 암소는 낙태하는 일이 없이 새끼를 낳는구나. 그들은 아이들을 양떼같이 내보내고 그들의 자녀들은 춤을 추는구나. 그들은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를 불어 즐기며 그들의 날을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스올에 내려가니라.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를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아멘. 욥은 친구들에게 자신의 말을 잘 들어보라고 부탁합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제발 자신의 견해를 내려놓고 욥의 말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자신의 말을 잘 들어보면 모두 놀랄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욥의 친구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견해를 굽히지 않고 욥의 고난을 하나님의 징계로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은 욥을 정죄하며 욥에게 더 이상 변명 같은 말은 하지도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욥의 마음은 시간이 흐를수록 조급해지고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욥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발은 자신의 생각에 대해서 욥에게 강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에게 진노하시고 악인들을 심판하며 의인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부터 있었던 것이라는 것이 소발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발의 이야기를 들은 욥은 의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소발의 주장대로라면 이 세상에는 악인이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죄악을 드러내시고 진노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욥은 세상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소발의 주장을 이해할 수 없었고 동의할 수도 없었습니다. 욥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고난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소발의 말처럼 악인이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욥이 볼 때 오히려 악인들이 평안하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욥이 바라보는 세상은 온통 모순으로 가득할 뿐입니다. 악인들의 후손이 잘되고 악인들의 재산은 나날이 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이 아무런 두려움 없이 편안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 없이 더 잘 먹고 잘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욥이 세상을 바라볼 때 온통 부조리함으로 가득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불합리함과 모순으로 가득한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께로부터 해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욥은 친구들의 조롱에도 자신의 믿음을 조금도 굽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욥은 말씀하시지 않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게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믿음을 친구들에게 증명해 보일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한 자들이 형통함을 이루는 세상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가라는 의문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떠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욥이 악인들의 형통함을 누리는 불의한 세상 가운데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했던 믿음을 여러분 모두가 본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악인들의 형통을 본받지 마십시오. 악인들의 형통한 세상에 대해서 억울해하거나 분노하지도 마십시오. 악인들이 행복하다고 하는 것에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욥처럼 여러분들의 믿음을 조금도 굽히지 말고 악한 자들의 길을 떠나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십시오. 고통 가운데 계신 우리 주님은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욥은 악인들의 형통한 세상 속에서 믿음의 결단을 했습니다. 악인들의 행복은 그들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계획을 모두 이해할 수 없고 고난에 대한 해답을 찾지 못해도 악인들이 누리고 있는 삶의 기쁨에 대해서 전혀 부러워하지도 않았고 또한 그들의 길을 따르지 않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욥과 같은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연약하고 흔들리고 있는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셔서 욥과 같은 믿음의 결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시는 일들을 모두 이해할 수 없을 때조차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굳게 신뢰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십시오. 악인들의 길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들의 계획에서 벗어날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이 넘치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세상 모든 만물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는 풀리지 않는 수많은 문제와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의심과 불신으로 채워지는 삶이 아니라 믿음과 담대함으로 채워지는 삶이 되어서 욥처럼 믿음의 승리를 얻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온통 불의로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악인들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담대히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욥과 같은 믿음의 결단을 이 시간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우리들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연약한 마음과 늘 흔들리며 의심하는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게 붙잡아 주셔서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